자, 여러분들, 저 Dr.B가 여러분들께 이 뻣지펭귄 코인 정말 많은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그러면서 최근 이슈가 뭘까요? 지금 최근 이슈, 이티에프의 승인이 곧 임박이 됐다. 지금 밈코인 두 번째 밈코인 이티에프 승인이 곧 다가올 텐데 엄청난 이슈로 인해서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이 뻣지펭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십니다. 그리고 상장 관련해서의 신규 종목 정보까지 제가 많은 분들께 드리고 있어요. 지금 이미 불장, 알트 불장이 지금 시작된 건 아니에요, 아직. 그런데 지금 긁지 않은 복권들의 코인들, 여러분들이 모를 수 있는 코인들이 엄청나게 오르고 있어요. 아, 왜 내가 투자하는 코인은 안 오르고 왜 지금 다른 코인들, 남들은 지금 다 돈을 벌고 있는데 어떻게 버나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엄청난 정보를 지금 준비해 드릴까 합니다. 지금 이 정보 꼭 받아보셔야 돼요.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, 코인 투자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지금 고민만 하지 마시고요. 제가 드리는 지금 이 정보 꼭 한번 받아보십시오. 이 파일 정보 아직도 못 받아보셨다면 지금 미친 정보 꼭 무료로 받아보세요. 매수, 매도 타이밍부터 물렸을 때의 전략법, 게다가 최근 이슈의 밈코인의 대박 정보 등 미친 정보 제가 많은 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최근 이처럼 신규 상장 타이밍 잡아서 역대급 폭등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실시간 신규 상장 종목 관련 날짜부터 시간까지 알 수 있는 정보까지 무료로 다 드리면서 하루하루 정말 많은 분들이 초대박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. 이런 정보, 종목 추천 여러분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소액 투자, 프리세일 밈코인 관련 특급 정보까지 드리고 있으며 최근 인기 밈코인의 하나하나 정리된 기밀 자료까지 꼭 받아보시고요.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번 달 급등 가능성, 특급 정보, 알트코인 종목 추천, 그리고 제가 선착순으로 준비해드리는 엄청난 코인의 정보 자료, 저와 함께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코인 투자하는 소통방 무료 초대까지 지금 고민하지 마시고 이런 정보 무료로 다 받아보세요. 화면 나와 있는 번호 공일공 삼공사일 공오칠팔로 오늘의 주제 코인 혹은 궁금하신 코인 종목명 남겨주시면 됩니다. 고민하는 순간 기회는 사라집니다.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남겨주셔서 여러분들도 대박 코인 투자 꼭 이뤄보십시오. 지금까지 저는 여러분들의 코인 건강 지켜드리는 Dr.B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